이거는 소스가 시지 않다. 딱 새콤해서 달콤한 맛을 끌어올리는 데까지만 맛이 있다 정도의 생각이 드느니라.
와, 진짜 철학적이다.
뭘 철학적이야. 뭐 뭔가. 좋아. 후기를 얘기를 해보자꾸나.
어, 쭈쭈다 쭈쭈.
오리야, 우지가 또 이상한 소리해!
쭈쭈라니.
아니 근데 둘이 진짜 인터넷 여포야. 테이블에 이렇게 짜르르륵 앉아있는데 이 몸이 제일 끝줄인데 자기소개를 하고 싶은 거야.
<laughs>
코오리가. 자기소개를 하고 싶어서 제일 끝에 있는 이 몸을 우지를 통해서 이렇게 불러다가 그 우지가 그래서 이 몸한테 귓속말로 뭐라 그랬냐면 치르치르 오리가 자기소개 좀 하자는데 자기가 하면 안 들릴 것 같다고 혹시 대신해 줄 수 있냐 이러는 거야.
야, 너 그렇게 전달했어?
어. 어.
야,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
그래서 이 몸이 소개했어.
아니 그냥 다 모였는데 누가 누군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둘만 있어?
그래서 이제 슬슬 자기소개할 타이밍인데 아 근데 다 안 하시네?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우지한테 야야 자기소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가 어떻게 좀 해봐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 그걸 그렇게 전달하냐?
맞아.
아니 불러먹은 건 코오리잖아.
아유, 하고 싶어 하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 넌 말도 못하면서.
나 일단 저지르는 스타일.
음식 얘기해달라.
맞아. 음식도 이제 사진 하나씩 보여줘야죠.
음식?
첫 번째 오이무침 같은 사진부터 하자면 위에 있는 건 고수인데 그냥 양념이랑 오이랑 먹었느니라.
와 근데 오이무침 진짜 맛있었어.
전반적으로 느낌이 한국식 오이무침이랑 좀 다르고 양꼬치에 찍어 먹는 소스 있잖아.
맞아.
쯔란과 비슷한 느낌의 소스를 물이랑 고추씨랑 아마 식초인 것 같은데 합해가지고 양념을 한 것 같고 짭짤하면서도 감칠맛이 있고 살짝 새콤해가지고 입맛을 돋우는 에피타이저로 좋았느니라.
요리왕 비룡 같아. 그니까.
원래 요리 잘한다니까?
<laughs>
음.
왜 아무도 인정을 안 해?
<laughs> 인정해, 인정해.
인정 인정 인정. 어 인정 인정.
다음 거는 꿔바로우였는데 꿔바로우가 어떤 느낌이었냐면 기본적으로 평소에 마라탕 먹으면서 먹는 꿔바로우가 있지 않느냐 그런 느낌이랑 꽤나 유사했는데 좀 다른 점이 튀김옷이 눅눅하지 않고 소스 자체도 평소에 먹는 꿔바로우는 너무 셔가지고 에?
음, 음.
이게 맞나라는 생각들이 가끔 들 때가 있는데 이거는 소스가 시지 않다. 딱 새콤해서 달콤한 맛을 끌어올리는 데까지만 맛이 있다 정도의 생각이 드느니라.
와, 진짜 철학적이다.
뭘 철학적이야 뭐 뭔가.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딤섬이었고 하나씩 먹으라고 준 거였는데 정확하게 무슨 맛이다라고 기억에 남는 맛은 아니었느냐.
이거.
왜냐면 이쪽은 에피타이저랑 좀 연결되는 느낌에 가까워가지고 딤섬을 시작하는 느낌에 가까웠고 고소하고 안에 소가 이렇게 딱 존재감을 드러낸다기보단 조화롭게 어울리는 고기 완자에 가까운 느낌이었느니라.
난 다 맛있었어. 음. 와, 진짜 맛있어, 다. 음.
맛있었어. 자, 그 다음에 이거 네 개짜리 한 명당 한 그릇씩 나온 거였는데 설명을 해주셨는데 초록색만 간장에 찍어 먹고 나머지 셋은 기본적으로 간이 돼 있으니까 간을 하지 말라라고 그랬는데 우지는 모든 걸 간장에 찍어 먹더라고.
맞아 맞아.
나 몰랐어, 그거.
그래가지고 그냥 짜게 먹는구나 하고 보고 있었느니라.
<laughs> 몰랐어. 그냥 다 찍어 먹었는데.
그리고 초록색은 부추랑 새우 만두였고 검은색은 트러플, 꽤나 트러플 향이 강한
그랬어? 음.
맞아.
편이긴 했는데 딤섬에 꽤 잘 어울리게 어우러져가지고 되게 맛있었느니라. 그리고 빨간색은 날치알이었던 것 같긴 한데 짜지 않고 고소해가지고 따로 날치알 절임이나 이런 걸 한 게 아니라 아예 생 날치알을 구해와가지고 따로 절이셨구나 싶었느니라. 그 다음에 약간 흰색? 저거는 새우 완자 같은 느낌이었는데 저것도 맛있었느니라.
아니 근데 다 맛있었는데 내가 트러플이 취향이 아닌가 봐.
이것도.
트러플 딱 먹자마자 "아 씨." 이래 가지고 우지한테
익숙하지 않은 맛이라서 어려울 수 있느니라.
어, 너 지금 너 지금 딤섬 여왕의 딤섬을 지금 아, 아이씨?
아니 트러플이 내 취향이 아닌 거지.
아이씨?
<laughs> 그래.
그럴 수 있어. 이거는 마늘찜 새우라고 하더라고.
까비 까비.
그래서 밑에 있는 게 얇은 실당면에다가 소스는 달고 간장 베이스로 마늘 향을 입힌 거에 가까웠는데 마늘 맛은 별로 안 나고 향이 좀 강하게 났느니라.
오.
근데 그 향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새우 맛을 안 죽이고 향만 입혀서 좋았던 것 같느니라.
음.
근데 참고로 기령님이랑 망두는 계속 새우는 관심 없고 저 밑에 있는 당면에 꽂혀가지고 계속 당면만 먹고 있었느니라.
음.
이거는 마우지는 매워서 못 먹겠다고 해서 아마 마우지는 모를 것 같은데 요거는 마라상거랑 비슷하게 안에 거를 한번 볶은 다음에 피를 굉장히 얇게 해서 피에는 생각보다 맛이 거의 안 나느니라. 피는 기본적으로 싱겁지 않을 정도로만 소금간만 돼 있는 것 같고 피를 굉장히 얇게 해가지고 볶은 향이 묻히지 않도록 짧게 쪄내서 피만 익힌 것 같았느니라. 그리고 안에 있는 마라상거 비슷한, 그러니까 마라 볶음은 야채 위주로 되어 있었는데 그 야채 물이 안 나오게 빠르게 볶은 다음에 빠르게 쪄낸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 야채 씹을 때마다 마라 향이 담긴 채수가 새어나오는 게 되게 인상 깊었느니라. 다음은 어향가지였는데 이 몸이 살면서 어향가지를 먹을 줄 몰랐어.
그니까.
아니 근데 나 가지 되게 좋아하는데 배불러 가지고 못 먹었어. 근데
음.
이거 맛있었어.
맛있더라 진짜. 진짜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가지 자체는 향도 거의 안 나고 바삭한 식감만 살려내라. 층층이 칼집을 낸 다음에 거기다가 전분물을 묻혀서 튀겨가지고 가지의 달큰한 맛이랑 바삭한 맛만 남고 특유의 물렁한 식감이 거의 안 남아가지고 되게 좋았고, 가운데 있는 소스가 마라랑 비슷한 소스인데 간장이랑 굴소스 같은 류도 곁들여진 것 같아. 그래서 해산물 같은 느낌이 나서 어향인가 봐. 그런 느낌에다가 위에는 죽순 올려져 있어서 식감도 잡을 수 있어서 좋았고, 저 소스 밑에는 고기 완자가 커다랗게 들어가 있었느니라. 가위로 잘라가지고 그 소스를 스며들게 해가지고 튀겨낸 가지랑 먹는 느낌이었는데 되게 맛있었느니라. 고기 육즙이 이거 안에 아직 남아있고 거기다 생선향이 나는 소스랑 바삭하고 달큰한 가지까지 곁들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
와, 설명을 너무 잘하신다.
그러니까요.
<laughs>
나는 못 먹었어요. 이것도 맵던데 나는.
근데 나
아 맞아.
그래서 음.
우리 찌가 매워해가지고 안에 있는 고기 완자에 안에 소스 안 묻은 부분만 싹 도려내가지고 우지 한 입만 줬느니라.
완자? 네, 이거 나왔을 때쯤에 너무 배불렀어.
아 나는 그전에 그냥 딤섬에서 끝났어 나는.
<laughs>
진짜 너무 배부른데 음식이 계속 나와요 진짜.
그다음에 갑자기 식사를 고르래.
아니 이 몸도 이쯤에서 전 이미 배불렀어.
음. 일 인 일 식당이라 하나라고.
이건 다른 분이 찍은 사진 가져온 건데 이것도 다는 못 먹어봤고 한 입 정도씩 먹어본 게 많았는데 덮밥이랑 이런 종류는 못 먹어봤고 면만 먹어봤어가지고 면도 되게 고소하고 맛있었네요. 막상 토마토 탕면 먹고 싶었는데 토마토 탕면 못 먹었어. 아쉽다.
아 나도 이거 이거 다 한 입씩 먹어보고 싶었는데 배불러 가지고 아예 그냥 손도 못 댔어요.
그리고 이 다음에 나왔던 게 디저트류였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건 바나나 디저트였는데 차갑게 살짝 얼린 바나나를 달달하게 튀긴 반죽으로 감싸가지고 빠르게 튀겨내가지고 안에는 아직 차갑고 밖에는 되게 바삭하게, 이거는 추가 주문이 안 돼.
와, 이거 진짜 맛있더라.
코스에만 포함이 돼 있어. 추가 디저트 주문이 안 된다는 거.
와.
근데 다들 추가 주문 받는다고 하니까 다들 이거 얘기했는데 이게 안 된다 해서 다들 엄청 어, 아쉬워했느니라.
음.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
이게 개맛있어 이거.
맞아.
어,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야야, 뭔 소리야. 한 입 먹고 나 줬잖아.
아니 근데 진짜 맛있었어. 나 계속 먹고 싶었는데 계속 먹으면 진짜 배 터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너 준 거지.
그다음에 요거는 엄청 커다란 찹쌀볼인데 이게 정확한 명칭이 모르겠네요.
야, 이거 어떻게 튀겨 이거?
예약해야만 해주는 특별 메뉴인데 이거를 서비스로 주셨다고 들었느니라.
음.
전설의 누룽지탕이랑 비슷한데 이건 디저트류야. 찹쌀 반죽을 낮은 온도의 기름에서 계속 이거를 굴려가면서 튀기면 점점 점점 부푸는 원리이니라. 그래서 아, 먹어보면 바삭하고 달콤한데 안에는 쫀득하고 겉에는 바삭해서 되게 맛있었느니라.
맞아.
이거를 헤블린 씨를 시켜서 막 썰고 있었는데 헤블린님이 이게 막 부서지니까 무서워가지고 진짜 위에서부터 조금 조금 뜯고 있으니까 승빠님이 갑자기 와가지고 에이 안되겠다
맞아, 맞아. 어어.
맞아.
줘봐야 하는 저 콱콱콱콱 썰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laughs>
아다다다다 개빠르게.
맞아, 맞아.
그리고 이 사진에서 보면 어향가지에 이 팀은 가지만 먹고 고기를 남겼는데 헤블리님이 처음에 되게 자신만만하게 이거 남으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걱정 말아요 자기에게 다 먹을 수 있다고 그랬는데 다 못 먹더라고.
음.
역시 그럴 것 같긴 했어.
근데 어떻게 다 먹어.
<laughs>
너무 많았어.
먹어. 응, 너무 많았어 진짜.
점점 점점 힘에 부쳐 하더니 저게 그 결과물이니라. 어.
아닙니다.
저건 저것만 먹는 거냐고요? 예, 그렇습니다. 안에 텅 비어 있어 그냥.
이 몸 어향가지가 덜 맛있었어.
음.
아무튼 그랬느니라. 맛있었어.
응응.